유아인 씨가 그거 굉장히 어, 긍정적으로 받아주시면서도 더 발전될 수 있게 아이디어를 같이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어요. 각자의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혹은 과해 보이지 않을까 했었던 부분들이 현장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서로 충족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마음에 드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먼저 촬영을 끝내놓고 어, 다른 인물이 이 영화에 붙었을 때 하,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을까? 사실 저도 걱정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첫 촬영을 마치고 현장 편집본을 딱 받아봤을 때 정말 안도를 했어요. 그래서 피디님께 전화를 해서 와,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신혜 씨 얼굴이 그냥 탁 나오는데 어, 뭐랄까요, 이렇게 무게중심이 잡힌다고 할까요? 균형감이 딱 묘한 안정적인 균형감이 탁 생기는 걸 느껴서 어, 신혜 씨의 등장 그 자체가 굉장히 어, 즐겁고 반가웠던 것 같습니다. 혼자여야 하는 세상처럼 흘러가고 있지만 또 그 속에서 함께하는 삶 그리고 살아있다는 느낌들 어, 더 강렬하게 느끼시고 건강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라고 말하기가 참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극장에 오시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무거우실지 걱정되실지 알, 저 또한 알기에 어, 부탁드리기가 굉장히 죄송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와주신다면 저희가 즐겁게 해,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 많은 <laughs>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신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 아, 그래도 이,
즐겁게 해줄 거야?
저보다는 <laughs> 아인 씨가 즐겁게 해주실 거예요. 네, 아 제가 너무 홍보를 막
믿고 오십시오. <laughs>
네.